블랑코비치 대 페레이라. 이 페레이라는 많이들 아시는 그 페레이라가 맞습니다. 아데사냐한테 져서 이제 라이트 헤비로 올렸죠. 블랑코비치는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이었는데 몸이 안 좋다는 이유 부상 이슈로 타이틀을 내려놨습니다. 아마 그래서 이 두 경기의 승리자가 아마 어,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전이 될 건데 이거는 볼 것도 없습니다. 블랑코비치 승리. 페레이라는 아시겠지만 입식 선수 출신이죠. 그래서 레슬링에 약하다. 블랑코비치는 레슬링이 강하다. 일례로 한 일, 이 년 전인가 어, 아데사냐가 라이트 헤비급으로 승격해서 챔피언일 당시에 블랑코비치 선수와 경기를 했는데 블랑코비치가 무난하게 레슬링으로 어, 승리를 따냈죠. 힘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블랑코비치의 승리를 예상하는데 음, 페레이라는 나이도 많고 그 레슬링 수련을 하기에는 시간이 매우 짧았죠. 그래서 블랑코비치 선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 세 번째, 토니 퍼거슨, 바비 그린. 이거는 토니 퍼거슨 승리. 사실 토니 퍼거슨 실력이 많이 내려왔죠. 랭킹도 많이 내려왔고 나이도 많이 먹었습니다. 그리고 멘탈 이슈 끊이질 않게 정신적으로 많이 좀 아픈 상태예요. 그래도 바비 그린 정도는 이길 것이다. 토니 퍼거슨이 컨디션이 가장 좋을 때, 실력이 좋을 때, 체력적으로 좋을 때, 전성기 시절에 타이틀 하나 못 딴 것이 좀 아쉬운데 그래도 바비 그린 선수 정도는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